사업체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를 한다면은 그 부자가 될 사람이 많지 않겠지요. 그러나 이 착한 부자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 자기 일용할 양식에서 해방된 사람. 음, 일용할 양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가 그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기아다 또는 그 이 저 그 질병이다 또는 어떤 그 이 전쟁이다 그런 것에서 해방되는 것이 하나의 낙원이고, 또 이렇게 그 이 그 낙원 속에 살면서 내가 내일 끈이 걱정을 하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 부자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그 부자라는 것은 일용할 양식이 해결되면은 그것을 부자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착한 부자라는 것은 그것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남하고 나누는 삶, 베푸는 삶을 우리가 한다고 하면은 그 착한 부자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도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보다 큰 계명은 없느니라 하고 마태복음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엇을 추구하면서 좋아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성공은 뭐냐? 무엇을 추구하면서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국은 성공은 success is journey to the end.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일종의 어떤 그 목표로 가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뭐 복권 타가지고 성공했다고 얘기한 사람 없죠. 나 힘들게 이렇게 이러고 그러면은 그 일종의 그것 자체가 일종의 행복이다. 그래서 그 이 노자에 나오는 얘기인데, 예, 성경에 나오는 얘기 같죠. 허기심 실기복이라고, 마음을 비우면은 이렇게 배가 따뜻해진다. 마음을 비우면은 마음이 편안해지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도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노자의 허기심 실기복하고 굉장히 상, 일맥상통하는 얘기죠. 투기는 이 투자 시장에는 두 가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투자를 하는 사람, 투자자와 또는 투기자인데, 에, 투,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 이 성경에 나와 있죠. 어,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것이다. 그러니까 남이 투자했다고 투자하면은 그것은 투기가, 투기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투자는 아까 얘기한 대로 미리서 이 세상을 예측하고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 투자의 성공 요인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와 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어떻게 행동한가를 그 이 이천십삼 년 노벨 경제학상을 두 그룹의 사람들이 이 받았는데, 하나는 그 유진 파마라고 하는 시카고 대학 그 교수고, 한 사람은 로버트 실러라고 하는 예일 대학 교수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들이 이 유진 파마는 사람들이 논리적인 근거에 의해서 투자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로버트 실러는 일종의 감성적인 그 사람들이 모여서 투자군을 형성해 간다. 그래서 그런 그 투자의 투기에 대해서 그런 이론을 잘 펼치고 있습니다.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그런 그 이티에프에 투자하라는 것을 권한다는 얘기로 말씀을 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책에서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역으로 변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가 오를 때는 채권 가격은 내리고, 채권 가격은 채권 가격이, 아, 저, 금리가 오를 때는 채권 가격이 내리, 아, 내리고, 금리가 내릴 때는 채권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이렇게 표로 설명해 놨습니다. 금융생활, 은행 생활을 하면서 동업에 많은 관심과 그 가지고 이 조언도 하고, 또 동업이 문제가 생겼을 때 중재도 해본 여러 가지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한국 사람들은 동업이 잘 안 되는데 왜 동업이 잘 안 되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 그 이, 그 대화를 할 때 제일 중요한 돈 얘기를 제일 뒤로 미루고 다른 얘기부터 하다가 그 이 동업 얘기는 그냥 잠깐, 돈 얘기는 잠깐 하고 있다가 그 이 다음에 섭섭하다랄지 한 얘기를 이렇게 직접 안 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얘기하는 걸 많이 보는데, 그, 그런 것들이 한국 사람들의 이 동업에 관한 그런 그 잘 안 되는 이유를 저 책에 아주 소상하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그 다음에 동업에 성공하려면은 첫 번째 그 이 대화를 잘해야 한다. 그 다음에 모든 게 그 이 투명하게 관리가 돼야 하고, 처음에 시작할 때 모든 그 일어날 수 있는 예비적인 그 사안에 대해서 전부 다 동업계약서, partnership agreement를 잘 맞아둘 필요가 있다. 그런 얘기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업은 정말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저 이 한 사람이 하는 것을 두 사람이 맡들면은 너무너무 가볍고, 또 세 사람이 이렇게 맡들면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에 써 있죠. 그래서 어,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에 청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도 다 이루어줄 것이다. 마태복음에 있는 일이죠. 이 수출입이나 수입업자 한 군데에 어떤 그 이 특별한 연관이 있는 경우 가지고는 상당히 많은 그 위험 부담이 있다는 것을 제 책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 이 저 첫 번째 무엇을 생산할 것인가, 또는 어떻게 팔 것인가, 마케팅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요 그 이, 이 사업을 하는 그런 그 목적은 뭔가, 그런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그 다음에 경쟁자는 누군가, 그 다음에 이 타임라인, 얼-, 얼마 동안에 내가 할 것인가, 운영은 어떨 것인가, 자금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 저, 계획을 세우는데, 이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이 현금 흐름, 그 다음에 또 사업지에 투자했을 때는 이것을 미래 가치, future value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염두에 두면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업계획서가 굉장히 중요한 게 성경 구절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너희 가운데 누가 망대를 세우려고 하면은 먼저 공사를 끝낼 만한 경비가 있는지 계산해 보아라. 그렇지 않으면 기초만 쌓아놓고 완공을 못하여 사람들이 비웃기를 저 사람은 공사만 시작해놓고 마치지를 못하였구나 하고 비웃을 것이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성경 속에도 얼마만큼 이렇게 사업계획서를 잘 해야 한다는 얘기를 참 실감 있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그라는 얘기를 씁니다. 영어로는 capitalization rate라는 얘기를 하는데, 임대 수익이 부동산 가격의 중요한 결정 요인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은 임대료를 자본 환율로 나눠주면은 부동산 가격을 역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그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그 세를 한 달에 일 년에 이백만 불을 받는다고 치면은 그 요즘에 그 이 저 이 자본 환율 그 캡 레이트가 오 퍼센트라고 친다면은 역산해 가지고 그 건물 값을 일억으로 평가할 수 있죠. 어, 쉽게 이야기하면은 어, 이런 그 거의가, 아, 그 이저 이 알을 낳는데 알을 저 이 알 하나가 얼마인가 이걸 따져가지고 거의 값을 역산해낼 수 있는 그런 그 물리입니다. 그래서 이 투자에서 그 이 가격을 결정, 투자 수익이 가격, 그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그 요인이 되는데, 그 투자에서 이 기회비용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죠. 그래서 만일에 이, 이 부동산을 사지 않으면은 다른 부동산을 샀을 때 얼마만큼 수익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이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돈 빌려주는 그런 그 이 내부적인 그 이 그 저 처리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 씨라고 그러는데, 에, 보통 사람들이 내가 신용이 좋은데 왜 그렇게 은행에서 돈을 안 빌려주냐 이렇게 그 시비를 하고 그러는데, 은행에서는 그 일종의 그것은 결국은 그 캐시 플로우죠. 현금 흐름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본인이 얼마만큼 자본금을 댔는지, 그 다음에 담보 가치가 충분한지, 그런 여러 가지 그 이 파이브 씨 다섯 가지의 요건을 다 합쳐가지고 은행에서는 대출금 결정을 하는 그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퍼센트 내에 받기도 힘들죠. 그래서 그 저 투자를 하려면 첫 번째 이 부동산을 하는데, 부동산은 내 집 마련이 있고, 또 그다음에 이 그 자기 집 사업을 시작하는 거 있고, 또 임대용 주택이나 그 이 상가 같은 걸 사는 방법이 있고, 또 주식이나 채권 그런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투자 요령을 그 조목조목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칠십이가 되려면 이십사를 곱해줘야죠. 그래서 삼 퍼센트로 이자를 받는다고 하면은 이십사 년이 걸려야 원금이 배가 됩니다. 그러나 팔 퍼센트로 이렇게 이자를 받는다고 치면은 팔, 구, 칠십이에서 구 년이면은 칠십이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사소한 일 퍼센트나 한 일 퍼센트의 그 금리 차이가 이렇게 그 이 저 재산 형성을, 그러니까 원금을 배로 배는데 아주 가속적인 그런 그 이 저 이 승수 효과를 가져온다는 그 얘기를 이 저 칠십이의 법칙, Rules of seventy-two로 이 투자의 그 원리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경영 성공 노하우에 대한 책을 한 권 썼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쓰게 된 동기는 그 오늘날 그 우리 그 이 인류가 살고 있는 그 이십 세기의 그 현실이 그 유명한 지난 천구백, 이천십칠 년에 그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됐던 그 호모디우스라는 그 책에 나오는 그 인류의 세 가지 숙제를, 그 첫 번째가 배고픔, 그리고 하나는 질병, 그리고 폭력이나 전쟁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인류는 여태까지 많은 숙제를 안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세기가 들어서 인류는 그런, 그런 그 기아나 질병이나 전쟁에 대한 많은 해결책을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세계 통계를 보면은 그 비만으로 시달리는 고생하는 사람이 오히려 그 굶주린 사람보다도 더 많은 그런 그 시대로 바뀌고 있고, 또 전염병 같은 것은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전쟁도 옛날에는 그 삼십 년마다 이런 그 이 대전이 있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그 이 기아나 질병이나 전쟁에서 인간이 해방되어가는 그런 그 시대의 추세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미래의 과제가, 어, 앞으로는 건강, 그리고 장수. 옛날에는 그 백 세를 산다는 게 지금 그 거의 그 이 일반적인 사실로 돼 있고, 지금 구글 같은 데서는 백오십 세 사는 문제까지 지금 연구하는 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렇게 그런 생활을 하기 위해서 그 경제적인 그 자유, 그 다음에 그 웰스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이 컨트롤하느냐 하는 문제가 가장 우리의 숙제가 돼 있고, 그런 그 웰스가 인간의 행복을 결정하는 여러 가지 주요한 척도로 이렇게 발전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그동안에 이 그 칠십사 년에 외환은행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그동안에 이 은행원, 그리고 은행을 그만두고 투자금융, Financial consultant, 그리고 직접 그 이 사업을 경험해 본 여러 가지 바탕으로 해서 그 성경과 투자에 대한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제가 그 이 기독교 실업인 모임이라고는 그 컨퍼런스를 갔었는데, 그때 어떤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자기가 성경을 스물여덟 번 읽었는데 성경 속에 많은 그 이 투자에 관한 지혜가 있다는 얘기를 저한테 얘기해 주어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제가 성경 속에서 그 많은 투자에 대한 그 지혜를 그렇게 하고 그 이 진리를 제가 겪은 그런 그 이 현장에서 또는 체험하면서 얻은 경영 노하우와 접목을 해가지고 그 착한 부자가 되는 이 책을 이번에 그 써가지고 지금 그 서울에서 교보문고, 그리고 그 영풍문고, 그다음에 그 이 저 북큐브라고 하는 전자책으로 지금 예, 발간되고 있습니다..